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보이시는 것처럼 에이스번 V와 피카츄 V를 구매해서 여기 확장팩이 왔죠? 자, 뭐 앙추드 볼트 태클, 더블 블레이즈, 울트라 문, 태그 볼트까지 왔는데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거 4팩 뜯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최신 앙추드 볼트 태클 뜯어보겠습니다. 앙추드 볼트 태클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안 뜯겼네. Stop, stop. Stop! 아, 그래서 잠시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왜 이렇게 뜯기가 힘들지? 자, 먼저 가라르 나옹, 깜깜이, 으구지, 케오퍼스, 악비아르, 그리고 요거 광고 표지판이네요. 오, 피카츄 VMAX 갖고 싶다. 자, 그럼 다음은 더블 블레이즈 뜯어볼게요. 아쉽게도 V랑 VMAX는 실패했지만 이번에 꼭 기필코 GX 카드 뽑아야겠다. 자, 하겠습니다. 폴리곤 2, 발챙이, 또박초, 푸크린, 옹석공 이렇게 끝났고요. 이거 뭐 또 광고가 있네요. 자, 다음은 태그볼트 뜯어보겠습니다. 시라소몬, 찌리리공, 페르시온, 프테라, 마임맨, 마지막 이거 마지막 희망인 울트라문 뜯어서 꼭 GX 카드 나와야 돼요. 제발. 이어롭, 딥상어동, 팽태자, 에르키블, 이스케이프보드. 결국 GX 카드 또는 VMAX도 뽑지 못하고 끝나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그러면 에이스번 V랑 피카츄 V 이런 설명도 좀 읽어드릴게요. 필드러너. 필드 스타디움에 나와있다면 이 포켓몬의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는 모두 없어진다. 그러면은 HP가 적어지면 마음대로 후퇴할 수 있어 좋겠네요. 그리고 홍련각 무려 140 데미지예요. 피카츄 V는 충전이 자신의 덱에서 번개 에너지를 2장까지 선택해서 이 포켓몬에게 붙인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니까 이거를 이미 하나가 붙여놔서 사용했으니까 이미 2장 더 붙으면 10만 볼트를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무려 200 데미지나 줄 수 있으나 여기 이 포켓몬에 붙은 에너지는 모두 trash한다 해서 조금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